고민 끝. 쿠팡 사전 예약 설 특선 선물 추천 3. 이 제품은 동원참치 M18호 선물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2029년까지 소비기한이 보장된 신선한 참치캔과 실용적인 부직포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트에는 라이트 스탠다드와 고추 참치가 포함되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특히 참치캔의 품질이 뛰어나고 기름기가 적어 담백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부직포백은 견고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죠. 가격 대비 실속 있는 구성으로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특별한 날에 선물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실용성과 품질 모두를 갖춘 동원 참치 M18호 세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호주산 갈비 세트를 냉동으로 구매해보았습니다. 총 중량 2.4kg로 소비기한이 2025년 8월 12일 이후라 신선도에 대한 걱정은 없었습니다. 보관은 냉동으로 쉽게 가능하고 추석 명절에 적합한 부위인 갈비로 구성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하기에 좋습니다. 여러 리뷰를 참고했을 때 고기의 질감과 양에 대한 의견이 분분했지만 전반적으로 손질이 잘 되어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포장 상태도 고급스러워 선물용으로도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선택이었습니다. 이 제품은 농협 안심 한우 안심 특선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1++ 등급의 한우로 등심과 채끝, 갈비살 각각 200g씩 총 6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선하게 냉장 보관되며 부직포 가방으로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 리뷰에 따르면 신선도가 뛰어나고 풍미가 깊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고 있습니다. 고품질의 한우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